캄성여대의 나무 늘봉순 선수예요. 자, 빨간색 한시고요.
네.
이에 맞서는 파란색 JSA의 비제이 소심 선수입니다.
정찰 가서 건물 짓는 거 좀 괴롭혀 주면서 앞마당 무난하게 이제 나오면서
음.
올, 오이,
들어가고. 어, 이거 잡히겠는데요?
네. 오,
어.
오, 오, 잡혔어요.
오.
본진 쪽 입구를 지금은 드론으로 틀어박아 놓고, 예, spawning pool이 지금은 없는 상태입니다.
네. 오. Spawning pool 없어요? 어.
네.
여기서?
일단 뭐 일꾼, 일꾼으로 뭐
오,
와.
정찰했었을 때 테란이 입구를 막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barrack 짓고 있는 에스씨브이도 잡았고요.
이야. 와, no spawning. 쓰리 hatchery.
그리고 뭐 빠르게 barrack을 짓고 벙커리 오는, 오는 것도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 놓고 배를 확 잘, 예, 불리우고 있죠?
네. 그 지금 언덕 sunken이에요.
와, 이거 근데 overlord로 저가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야 그냥 뭐 예를 들어 코치진이 야 네가 그냥 더 배 불리우고 더 째라 이렇게 알려줄 수도 있지만 굳이 야 애초에 열두 시까지 먹었으면 부유한데 sunken 하나 그냥 안전하게 박아 이런 식의 코칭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와. 네.
근데 그게 제대로 먹힌 거거든요.
그렇죠.
저거는 지금 hatchery가 이미 그 열두 시에도 세 개 펴져 있었거든요.
네.
그럼 지금 총 여섯 개고 거의 물량으로 상대를 좀 압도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굉장히 지금 분위기를 잘 지금 조성하고 있어요. 만들고 있어요.
Two chamber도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고 히드라 나오는 거 확인했어요.
예.
일꾼을 통해서. 오팩.
차분하게 지금은 팩토리 늘려가면서 업그레이드 기다리고 병력을 쌓아놓고 있습니다.
네.
당분간은 나갈 마음이 없는 상태였어요.
음.
그러니까 테란이 지금은 이제 업그레이드 잘 돌리면서 최대한 늘어지는 운영을 보이고 있고 업그레이드 효율은 메카닉이 훨씬 좋습니다.
아, lurker 준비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만약에 봉순 선수가 퀸을 준비한다는 마음만 먹었으면 일찌감치 저는 준비도 했을 것 같아요.
네.
예, 충분한 그 시간적 여유도 있었거든요.
음.
예, 근데 어쨌든 지금 퀸을 준비하기보다는 히드라와 럴커를 섞어서 상대방이 나왔을 때 그것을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빈집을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소심 선수의 운영은 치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네, 버텨요.
시야 확보도 잘해놨고 초반 출발도 좋기는 한데 추가 멀티가 좀 늦게 들어가길래 이 타이밍에 좀 힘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네.
근데 뭐, 네.
자, 마인 매설하고 이거 지금 들어가려고 펼쳐놓은 건가요?
이건 끌려 들어간 거고 이거는 들어가는 거고요.
영역 받고. 네, 여기 탱크가 좀 시즈 모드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자,
어어어.
자, 위쪽.
자 이게 근데 갈무리가 지금 완벽하게 안 된 것 같아요.
네.
저 위쪽에 있는 히드라가 무빙이
네.
어우, 자, 따로 각개격파돼서 어어어.
잘못됐어요.
전부 다 정리. 여기 있는 lurker가 아, 뒤쪽에 있는 탱크 때문에 정리가 좀 들이받았어요.
네. 와, 이거는 너무 박았죠?
네.
예. 드랍이 됐든 뭐 퀸이 됐든 멀티를 빨리 먹든 방법이 한 세 가지 이상 있었는데 가장 악수를 뒀어요.
음. 네.
네.
그렇죠.
처음에 들어가서 막혔잖아요.
어우.
근데 그 다음이 어 burrow 너무 좋죠?
네, 스캔 뿌리면서 하나하나 솎아주고 있습니다.
예.
어, 여기 거의 뭐 초토화되고 있어요. 자, 위로 뮤탈 나왔어요.
어, 뮤탈. 어, 근데 이것도 좀 vulture로 확인을 했어요.
뮤탈도 보고요. 네.
골리앗이 전투 이후에 더 보강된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아, 뮤탈리스크로 탱크를 일 점 사 하면서 들어가겠다라는 것 같은데,
자, 싸우러 들어가는데요. 네.
네.
근데 탱크를 그러면 점사를 해줘요.
자, 위로 들어간 상황에서 여기서
골리앗 때리는 거는 의미가 없지요.
네, 자, 탱크가 좀 있고 뒤에도 탱크 이 차 라인이 있습니다. 이 병력, 아, 이거 히드라 터지고 있어요.
아, 아니.
자, 거기다가 이 병력이 정리가 되면 뮤탈리스크 뒤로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네. 메카닉이 지금 삼 위업이 공삼업 방위업이거든요.
소심 선수의 시간이, 약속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이게 테란의 약속 시간입니다.
당연히 이걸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어, 지금 단단해요. 지금 여기서 지금 보여주는 운영.
어, 이런 건 좋아요.
여기는 대공이 지금은, 예, 대공이 지금은 딱 없는 데를 너무 잘 찾았죠.
이쯤 되면 열두 시에 hatchery가 네 개까지 있었는데 거기 다 밀었거든요.
네. 어우, 자, 몰이사냥. 자, 뮤탈모리.
그리고 요거 막고 퀸을 좀 준비했으면 그렇게 들어가도 돼요. 예, 탱크를 그냥 퀸으로 브루들링으로 잡으면서 들어가면 되는데 그게 아니었거든요.
네.
예, 시즈 탱크 있는 대로 한 첫 번째 꼬라박고 두 번째 그냥 시원하게 받고 무난하게 지금 밀리는 그런 양상이에요.
여기 있는 좀 메카닉 부대. 자, 탱크의 좀 화력이 좀 엄청나고요. 계속 받쳐주는
예.
네.
골리앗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백업으로 오지 않은 상황이 뒤에 많아요.
뮤탈이 숫자가 얼마 안 돼서 이 탱크 잡는데도 한 세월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여기 탱크가
예, 게다가 이제 뮤탈까지 생각을 했으면 뮤탈 딱 찍었을 때 한 이 업 돼 있고 이러면 참 좋았을 텐데 방일업밖에 지금 안 돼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오늘의 첫 번째 경기도 얼마나 중요합니까?
네. 그렇죠. 단단한 경기 운영을 선보여요.
예.
그렇습니다. 원래는 이제 프로토스전 성적이 취재.
취재 이유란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하복이 선수 열한 시입니다.
자, 일단 구발로 시작을 했다라는 것은 이제 경기를 뭐 질질 뭐 장기전으로 끌고 가지는 않겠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그는 hatchery를 뭐 몰래 hatchery 저런, 저런 데다 짓고 그러면 딱히 할 게 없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초반에 드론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아, 몰래 hatchery?
어, 어, 한 시 쪽에 예, 여기다가
아, 몰래 처리.
아, 그러니까 차라리 저 미네랄 있는 데다가 짓는 건 낫죠.
빼놨다가 저 한 시 쪽에
자,
네, 오,
예. 어?
통과.
와,
일단 정찰이 프로토스도 빠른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저글링 난입시켜가지고 최대한 상대방 뛰어다니면서 이거는 생존이 중요합니다.
네,
이거 토스가 굉장히 큰 피해 볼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컨트롤 싸움인데, 오,
어, 저글링 컨트롤 좋아요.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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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좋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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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단은 저글링 추가적으로 더 찍었고 한시 쪽에 hatchery를 짓는 가운데 살짝 두들겨 맞긴 했지만 입구 수비가
네네.
네, 아, 이거 안 막았어요.
안 됐습니다.
그렇죠. 아까 이렇게 되면 사실 막는 쪽이 더 어렵기는 해요. 아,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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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서스 때리면 안 되죠.
와, 경기 터뜨립니까?
지금, 지금.
네, 지금 두 개 와서
와.
아, 그러니까 굉장히 하부기가 당황을 많이 한 거예요, 지금.
네.
네, 들어가서 일꾼만
아, 근데
아.
솎아주는 판단.
아, probe가 왜 이렇게 없죠?
많이
너무 많이 잡혔습니다.
아니,
잡혔어요.
예. 왜 없는
네,
아,
이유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아, 있었. 아니, 그러니까 probe를 계속 찍으면서 막아야 되는데, 아, 이제 probe 찍을 돈도 없네요.
네, 그래서 자원도 안 되고요.
zealot 다 찍었습니다.
예.
예. 수비 지금은 쉽지 않습니다.
아우, 이유란 선수 정말 컨트롤 잘해주면서 하나하나 솎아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건 저글링만 계속 꾸준하게 난입시켜 시켜가지고 probe만 강제 어택을 해도 있는 게
와,
와.
zealot밖에 없게 돼요.
거의 이십삼 년 전에 로스템플 시절에 좀 많이 나왔거든요.
네,
<laughs> 예.
이런 양상은?
네.
오,
그래서 남의 일 같지가 않습니다.
예.
네, 와, 세게
저도 저도 그랬기 때문에. 아.
아.
박아요.
취재.
취재.
앵지 선수예요. 이에 맞선 프로토스 성혜량 선수예요.
와, 이거 설마 여기다가 hatchery 짓고 저글링 올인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오? 오?
야, 오늘 판짝이 나오네요.
예.
와, 뭔가 감성이 감성이 느껴집니다.
캄성여대.
네.
감성이 느껴진 이 브레인의 향기가 나는.
그러니까 앵지 선수는 이제 그걸 노리는 거죠. 나는 지금 해, 저 뭐야, 저글링 찍자마자 hydralisk den 올렸으니까 one hatchery hydra다. 근데 성혜량 선수가 뭔가 여기서 좀 어, 이상하다라고 느껴, 느끼긴 해야 됩니다.
오?
안 들어갔어요?
가스를 못 먹고 있어요.
아니 여기서 네, 우선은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지금은 예.
네.
야, 열두 시를 가보네요.
와, 야, 이러면서 열두 시까지 체크.
오. 자, 준비된 거 좀 확인합니다.
네.
열두 시까지 봤어요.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이다라는 것을 너무 인식을 한 거죠.
네.
네.
빠른 다 빠르지만 많지 않은 병력으로 들어오는 공격만 잘 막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위험한 요소가 없어요.
오?
네, 이거 하나 좀 터지고요.
이건 삼 센티미터인데 느낌으로는
근데 이게 삼 센티미터도 이게 지금 약간 그 최적화가 좀 안 돼 있어가지고 뭐 드론이 별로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 그러니까 미네랄이랑 가스가 이백, 이백 돼야 돼도 그게 안 돼요. 성혜량 선수가 대단한 게 이 와중에 또 stargate를 빨리 올려가지고 corsair 뽑고 열두 시 보기만 하면 지금 spire를 봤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사실 토스가 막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네.
corsair가 셋 정도에서 corsair가 멈추고 그다음에 templar archive 올라간 이후에 뭔가 아칸이라도 추가할 것 같은 이런 분위기니까
잠깐만, 이러면 이거 scourge 몇 개만 있으면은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네. 어어어.
노려볼 수
같은데요.
자, 끌어내고.
있죠. 네.
어, 저기 corsair 뭐예요?
자,
자, 이거
어, 아유.
거세요, 거세요.
예, 정석대로 캐, 캐논부터 부수고
야!
예.
야!
이게 corsair를 꾸준하게 찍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요.
와, 와, 와,
보네요.
corsair를 꾸준하게 찍었어야 되는데 corsair를 왜 안 찍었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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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지! 와!
네.
야, 눈앞에 보여주고 난 이후에!
아니,
아, 이거 아칸 만들라 그랬어요.
야!
아니 이거 이거 좀 방심을 많이 한 것 같아요, 토스가.
말씀드렸다시피.
네.
그러나 mutalisk로 넥서스만 털리지 않으면 아칸으로 막아주면서 오!
자, 맞으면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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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산개.
와!
맞으면서 산개.
와, 앵지 자신 아, 다시 뭉쳤어요.
와! 야, 제 앵지, 어!
상겠는데 아.
어, 아, 그러면은 아,
야, 앵지, 아!
아.
아칸!
아칸, 아, 아, 어, 어,
아칸!
<laughs>
아,
아!
아.
너무 아쉬운.
와!
예.
오히려 프로토스가 밀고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 병력이 갖춰졌고 지금 아칸까지 있습니다.
와, 아칸.
세상에 히드라 숫자 많지가 않아요.
네.
와, 아칸 때문에 쫓겨가죠.
아, 지금은 제제.
아, 지제
제제 JSA 저그 대 저그전 대결의 빨간색 구름이 제이에스에이의 단양 선수는 다섯 시. 이 선수들 오 hatchery 올리고 여기는 spawning pool.
아, 이렇게 되면 단양 선수가 좀 더 좋죠. 본진 two hatchery고, 예, 그리고 구름이 선수는 이제 십이 퍼센트를 했거든요.
네.
십이 풀에다가 앞마당까지 가져가면서 상대방의 본진 한쪽을 보고, 오?
오? 삼 회?
오, 오?
야.
와, 노가스 삼 회, sunken 하나에 심시티까지 해서 챔버까지 굉장히 일찍 올라가고 있어요.
오. 오. 자, 준비해온 대로 입력된 대로
네.
그리고 <laughs> 자,
네.
경기 지금 풀어나가고 있는 상황. 어, 하나 갇혔어요?
아, 근데 드론은 이게 초반에 너무 커요. 하나 일 안 하는 거.
네. 예.
자, 그리고 첫 서치를 하기는 했는데 overlord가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다가 이제 막 움직이고, 자, 딱 그 상대가 mutalisk 할 것까지 예상해서 spore 운영을 하는데요.
오. 네.
이게 히드라 아니고 지금 spore 운영이죠, 이거는.
이야. 미리미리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글링 숫자를 지금 체크해야 됩니다.
저글링 계속 찍어요.
예, 저글링이 은근은근 계속 나가고 있거든요.
예.
이 숫자를 지금 체크 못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상대는 지금은 spore 운영 준비하고 sunken colony 하나 좋은 위치에다가 예, 박아놓고 저글링이에요.
어어어어. 네, 뜁니다. 뛰어요, 뛰어요.
아,
저글링 뛰어요, 뛰어요, 뛰어요.
저글링.
아, 저글링 스콜 지었어요.
예.
야, 여기도 승부의 승부. 자, 여기 sunken 하나가 있는데 많아요, 많아요.
아, 이거 밀리겠는데요.
지금 저글링이 많아요.
네.
와!
드론으로 비비고 와, 라,
자, 여기서 어, 저, 저, 어,
아니야.
예.
larva로 막았어, larva로.
에그로 막았어요.
자, 오, larva,
에그로.
어, 자, 자, 입구 나오면서 막아야죠.
larva컨. 자, 이거 에그컨, 에그컨.
저글링 찍고.
네.
자, 컨트롤 이거 막아야 돼요.
잠깐만, 이거 심시티가 그래도 좀 괜찮아요.
심시티, 와와와와, 자,
와.
어, 저기 spore랑 hatchery 사이에 드론 하나 있어요.
붙나요, 붙어요?
드론 하나.
예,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가 지금 거기서 예, 더 나와요, 더 나와요, 더 나와요.
자, 만약에 저글링이 삼 hatchery에서 나와준다면 나왔는데요.
나와야 돼요.
아, sunken 하나 깨졌고.
sunken 하나 깹니까, 깹니까, 깹니까? 여기서
아,
아.
뚫리나요, 뚫리나요, 뚫리나요?
이 뒷 포지션을 그냥 내준 상황이라 아, 이게 네,
아, 구름이. 네, 구름이의 꿈이.
아이고,
구름처럼 사라지는 겁니다.
예, 구름이.
그렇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 맞춤, 마침 mutalisk에 가는 척하고 난 이후에는 저글링 뽑아가지고요.
네.
한 번에 밀어버렸습니다.
음.
아, 대단합니다, 진짜 오늘.
예.
취재.
제제.
제제.
어, 이거 stim rush 준비하고 있는데요. 입구 쪽
이걸
오, 오,
막아놓고.
아니 이런 스팀 러스는 이거를 그제 그, 저 뭐야 농담하는 게 아니고 예전에 진짜 이훈련 선수가 이런 거 했었어요.
아카데미 올라가요.
진짜로
네.
음, 음.
병력을 갖다 놓고 어쨌든 앞마당을 안 먹었으니까 본진에서 뭐 팩을 올릴 수도 있고 뭐 레이스를 뽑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 사실 뭐 팩토리 이후에 레이스까지는 저 티어가 선택을 잘 안 하거든요.
야, 쓰리 barracks까지 지금 올라갔어요.
네,
네.
예, 이, 이 한 타이밍에 상대방을 그냥 베어버리겠다라는 어, 이미지가 너무 강하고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본진 쪽에 이미 Queen's Nest가 올라간 상황이라서 소수 lurker, 예, 소수 lurker 어, 준비하면서 테크를 더 올리겠다라는 이런 의미인데, 자, 이제 나옵니다.
오, 네. 자, 지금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 하나 좀 제거해주고 병력 나오는 타이밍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 확실하게는 몰라요. 그렇지만 나온다는 걸
네, 파워타워까지 짓고,
와,
알았기
와!
아니 sunken
때문에
그렇죠.
짓는 타이밍 나쁘지 않아요.
자, 준비하고 있어요.
네, 저글링은 중간중간에 시간 끌기만 해주면 됩니다.
어, 지금 마린 마린 지금 우왕좌.
네.
아까 지금 아 사실
아, 집중력 떨어졌어요.
우와.
오세블리는 그래도 지금 어 저 이거 뭐 burrow만 해놓으면 어차피 박아만 놓으면
갈 수 있나요? 밀 수 있나요?
스캔 쓰면서 들어와라, 뭐 이런 의미인 것 같거든요.
네, 지금 나, 오, 와, 그냥 들어가나요?
와, 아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아,
이게 럴커가 하나가 아니라 지금 네 개, 네 개.
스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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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불꽃! 예, 불꽃!
불꽃으로 상대방을
불꽃!
안 돼요.
태우거라.
이거는 아
불꽃창! 아, 제가 됩니다.
아,
제가 됐어요.
그냥 제가 됐어요. lurker 하나 잡고.
네, 오.
그러니까 제가 볼 적에 오, 오세블리는 딱 그것만 하면 돼. 그러니까 유블리만 제가 제대로 캐치하고 있으면 되거든요. 어? 상대가 박았어. 어차피 내가 유리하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오세블리 사실 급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가스 병력이 defiler는 세 개인데 가스 병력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swarm을 깊숙하게 뿌려서 저글링을 잘 써야 되는데,
아, 울트라가 방삼업이 됐어요.
이야.
저거 만약에 근데 방어업이 되면은 이거 근데 사실상 진짜 저거 방어업 되면은 울트라 진짜 한 두 개 있어도 끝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뭔가 건드리는 게 아니라 정면 전투에 일단은 신경을 쓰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올, 올까봐 쳐놓는 거죠.
<laughs> 되게 귀엽네요.
자, 미리 미리 오지마 swarm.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런 압박, 여기를 점령당하면 잘 안 된다라는 압박이 좀 있나 봐요.
안 된다. 다리는 지켜라.
네.
여기 토온다리, 토다리는 무조건 지켜라.
<laughs> 예.
네. 자, 이제 마음 먹은 것 같은데요.
오. 자, dark swarm 뿌리면서 들어가서 밀어낼 준비. 어,
아, 이제
네.
이제 가나요?
가네요.
Swarm이, 자, 사이럽 swarm이 진짜 가깝게 파, 마인이 나오기 전에 일단 아래쪽 뚫고,
사일업, 사일업. 자, 울트라. 네, 들어가서 싸워요.
아, 근데 이게 지금 테란이 업이 안 돼가지고 그나마 탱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네.
와, 예.
와우.
싸움인데,
Swarm 속, swarm 속에 swarm은 그냥 뿌려만 놨고,
야. 네.
예.
오세블리가 꿈꾸는 세상, 저그가 꿈꾸는 세상.
그러니까 swarm이 없어도 업이 너무 잘 돼가지고 안 죽는 거예요.
네, 메딕만 남았습니다.
네.
네.
야.
자, 오세블리가, 예,
울트라가 꿈꾸는 세상.
정말 중요한 시점에서
네,
네.
본인이 무너지면 팀이 무너지는 이런 중요한 시점에서 예, 크게 한건 보여줍니다.
팀이 끝나지 않았다. 네,
제제.
취재.
취재. 러아 선수입니다. 빨간색 러아 선수고요. 세별 선수 파란색이에요.
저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어,
네.
어우,
그러네요.
오.
테, 네, 빠르게
빠르게 하이브네요.
네.
하이브 소수 lurker 유지해가면서 lurker를 공격적으로 쓰지는 않되 bionic 병력을 수비할 만큼의 병력만 생산을 해놓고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 기다리면서 울트라 띄우는 게 본진 수비는 약할 수 있으니까 요럴 때 이제 dropship을 빠르게 준비를 하면은 이득을 보는 경우가 대단히
네. 맞습니다. 오. 음.
그렇죠.
많습니다.
그렇죠.
Spire가 준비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지상군 위주라서 dropship으로 여기저기 흔들면은 거기에 무너지는 선수가 옛날 프로씬에서도 꽤 있었어요.
네.
예, 주도권 좀 쥐고 있고, 어, sunken, 아, 지금 스캔 타이밍도 너무 좋았거든요.
네.
네. 추가 barracks 늘리고 있습니다.
오.
어, 이거는 예, 탱크 추가해갖고 정면에다가 계속 이제 sunken 두드리면서 압박감 주겠다라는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팩토리에. 음.
원 최대한 쓰면서 여기에 언덕 쪽에 다리 걸쳐놓고 탱크, 아, bionic 병력과 탱크를 바탕으로 지금은 정면 쪽을 틀어막아 놓겠다라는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데, 오세블리 선수와 비교를 해서 아, 동시간대에 가지고 있는 보유한 울트라의 양이 훨씬 더 많죠.
네.
예, 저것을 바탕으로 이제 뚫고 나갈 수만 있다면 그 다음부터는 추가 멀티가 가능합니다.
와.
네.
방어라인 열고 있습니다.
일단 한 번은 저거가 덮칠 것 같은데, 그러니까 stim만 한 반박자 좀 빨리 먹여주고 탱크 뒤에서 이게 지원 사격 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세별, 세별.
네. 방삼.
방삼업.
방삼업.
자, 위로 좀 들어가면서 싸움을 걸고 있는데요.
자, 이러고 이제 저글링도 같이 가야죠.
네. 자, 여기서.
네.
자, 지금은 투엠베가 돌아가는데 공일업밖에 안 된 시점이라서 이 싸움은
자, 이제 병력 싸움이에요.
아,
테란이 좀 이기기가 힘들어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위에서 추가 병력이 좀 오고 있습니다만, 자, 울트라를 모아서 한 번에.
최대한, 예, 최대한 소비시키면서 지금 이곳에서 오랫동안 버텨야 되거든요.
네.
아, 근데 울트라가 많이 살았어요.
와. 네.
저그가 활발하게 멀티를 먹으면서 업그레이드가 더 완료가 된 순간 bionic 병력이 밀고 나올래도 밀고 나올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네.
네. 저 울트라한테 이레디 걸어주는 것보다 지금은 그러니까 드론한테 가가지고 방사는 그냥 본인한테 걸어가지고 드론 잡아주는 게 훨씬 좋기는 해요.
네.
네.
오, 지우개.
어차피 scourge로 못 잡잖아요. spire
네.
네.
없으니까.
아이고.
아, 이거는 각개격파 당하고요.
울트라. 어. 예.
아, 이런 거에 흔들리면 안 돼요. 똘똘 뭉쳐서.
자신의 언덕에서 싸우는 구조가 제일 나은데,
네.
네, 오.
자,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네, 낚아먹기.
아니에요.
예, 이거 저가 들어가면 안 되죠.
네, 예.
자, 이렇게 병력 끊어먹기 하나로.
그러니까 이게 세별 선수가 갈무리만 잘해가지고 마린 한 네 부대 되는 거 stim 그냥 한 방에 다 먹어주면 저 많은 울트라도 충분히 상대 가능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저거는 덮치는 타이밍을 좀 봐야죠.
자, 위쪽으로 병력 빼놨습니다.
예.
네.
어, 그렇죠. 이거죠, 이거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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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건,
아, 이거
와, 자체 지우개.
어, 야, 야, 야,
잠깐만.
아,
Vessel.
야, 이거는,
울트라
아, 잠깐만, 이거 vessel
야, 울,
지우개.
아니었어요?
아, 울트라 지우개.
아, 이거 울트라였네요. 아,
아,
아, 울트라 지우개.
아, 아, 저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울트라 지우개.
빈집, 빈집, 빈집.
아, 이거 지금 vessel인 줄 알고. 아, 저 근데 마린 앞에 저 메딕만 좀 서 있었으면.
네. 네.
저, 어, 근데 전설의 삼 벙커?
네.
어?
이게 되게 좁아요, 지금.
야, 너 밀어요, 밀어. 와, 와, 와.
예.
자, 세별 지금 들어갑니다.
야, 엘리전이에요, 엘리전.
네. 서로 엘리전 들어갑니까 지금?
아니, 이렇게 되면 이거 테란이 이기는 구도죠.
엘리전 vessel 떠 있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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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야, 세별.
예.
아, 좁은 구역으로 들어갈 수 없었고, 그리고 테란 병력이 생각보다 깊숙하게 와 있는 데다가 vessel도 이제 아까
지우개.
지우개 드디어 나오죠?
자, 지우개 이제 나온 지우개, 아까 울트라를 울트라에게 위탁 지우개를 했고요.
네. 그렇죠.
예.
이번에는 직접.
예.
아, 이거 저그가 사실 이거 한번 먹었어야 되는데, 어, dropship도 저기 있네요.
네.
네, dropship도 왔고 이거 좁은 구역으로 태, 저 저그 본진으로 올라가면은 진짜 좋은 싸움입니다.
자, 위로 올라갑니까? 오.
그렇습니다.
예.
자, 점사로.
아, 근데 이거 이미 이거 만약에 마린 메딕이 다 먹혀도 테란이 이미 유리해요.
네, 와, 와, 다 잡아요.
예.
와.
Defensive.
Defensive?
야, defensive, 와. 자, 들어가고 있어요.
자, 저그가 돈이 사십이 원에서 안 올라가는데요.
아, 이게 멀티가 빠른 것은 아니었거든요.
네.
예.
Defensive.
병력은 많이 모았는데 멀티가 빠르지 않은 상태에서 정면 전투를 사실 회피할 이유가 없었는데 돌리다가 지금은 테란의 포지션을 못 받았어요.
와. 네, 그렇죠.
아, 이게 아.
아, 이거 엘리전이 펼쳐지면서 세별 선수에게 기회가 주어졌어요.
네. 아, bionic이 머리 숫자가 많죠.
네.
저그는 울트라를 다시 생산할 수 없는 상황인데.
네. 자원이 없습니다. 저거는요. 여기서 세기를 받고 있는 세별 선수입니다.
네.
JSA.
게다가 제제.
체제.